약 300m 앞 시청 남산 1호 터널 방면 왼쪽 고가차도로 진입하십시오.
남산을 또 보고 가네. 오늘은 <laughs> 나 진짜 무슨 계속. 안녕하세요. 화면을 반대로 할게요.
잠시 후 왼쪽 고가차도로 진입하십시오.
천상대감개화무녀의 신기방기한 신점입니다. 근데 지금 저 이동하는 중이라 오늘 제가 3시부터 5시까지 하는 방송을 못 해서요. 그냥 잠시 이렇게 인사드리고 갑니다. 정이 안녕.
약
밥 먹었어? 자, 저기 남산이에요. 자, 저기 남산. 짱이 안녕. <laughs> 꽃띠 안녕.
안녕하세요.
지금 기사 노릇 한다고 바쁩니다. 짱이 식사했습니다. 이쁜이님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서울 구경하세요. 지금 서울이에요. 단풍 다 들었어요. 단풍 구경 힘들지 않지요? 단풍 구경 이렇게 하면 여기 터널이에요. <laughs> 이렇게 말은 하지만 여기는 천상대감개화무녀의 신기방기한 신점 맞고요. 유지티비에서 하는 무료로 실시간으로 상담을 해주는 신점방입니다. 그래요. 우리 짱이 조심히 내려갈게. 안 내려가면 혼낼겨? <laughs> 지금 이제 서대문 쪽으로 가는 중입니다. 서대문을 밟고 하루님 안녕. 여기 서울이에요. 여기 터널. 하루님 외국에 있으니까 서울을 보여줄게.
까까.
<laughs> 아, 여기는 터널입니다.
서울 보여줘.
네. 서울 터널입니다. 남산을 오늘 몇 번째 보는지 모르겠습니다. 할머니 지금 뵙고 이제 한강에 또 가서 할머니 뵙고 지금 이제 서대문으로 가는 길입니다.
약 1km 남산 1호 터널 출구입니다.
선유도 가까운 곳에 가는 길이나 오늘은 감독님은 못 보고 갑니다.
통행요금은 2,000원입니다. 이어서 왼쪽 고가차도로 진입하십시오.
시간상 지금 바빠서 이제 선유도 서대문 쪽으로 갔다가 이제 또 북한산 쪽으로 또 갔다가 그러고 이제 내려가야 됩니다. 어떤 여러분 뭐 오늘은 다리 아픈 일이 많이 없어야 될 텐데.
남산 1호 터널 출구입니다. 통행요금은 2,000원입니다.
아, 그래요? 서대문 신촌에 오래 있었어.
이어서 왼쪽 고가차도로 진입하십시오.
하필이면 지금 서대문 가는데. 어머, 하루님 정말 반가워요. 네. 서대문 신촌에 있었구나. 세상에. 내가 서울 구경시켜줄게. <laughs> 네, 알겠습니다. 이쁜이님 안녕히 가세요. 우리 이쁜이님 손님이 오셔서 하는 거 보니까 장사하시나? 여튼 궁금한 거 있으면 들어오셔서 이 와중에 물어보셔도 됩니다. 기도하러 와서 움직이는 시점에 들어오셔가지고 뭐 만약에 점사가 필요해서 상담을 원하신다면 상담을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. 만약에 궁금하신 게 있으면 채팅창에다가 사연을 올려주시기 바랍니다. 여긴 신점이라서요. 생년월일, 이름, 나이, 띠 필요 없답니다. 아시겠죠, 여러분? 가을이에요. 가을이에요. 서울은 완전 가을 다 왔어요. 서울은. 서울은 완전 가을이에요.
잠시 후 왼쪽 고가차도로 진입하십시오.
가을 구경 이렇게 하세요. 별거 있어요. 가을 구경은 멀리서 해야 돼요, 여러분. 가까이 가면 안 보인다. 아시겠죠? 뭐 가을 내가 우리 단풍 구경 못 가서 하지 말고 주위에 내 사는 주위를 둘러보시면 충분히 단풍 구경합니다.
약 300m 50km 신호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네, 아시겠습니까, 여러분? 여러분 그렇게 해가지고 행복하게 사세요.
약 700m 을지로 2가 단속 시청 을지로 1가 방면 좌회전입니다.
행복하게. 행복을 뭐 행복하게 만드는 것도 내 사정이고 맨날 불행하게 만드는 것도 내 사정인 겁니다. 아우 세상에. 서울은 단풍이 되게 빨리 내려오는 것 같아요. 지금 부산보다 서울이 단풍이 좀 빠른 것 같습니다. 아, 여튼 지금 그러니까 단풍이 정말 진짜 단풍이 내가 부산에서는 단풍을 별로 못 본 것 같은데 서울에 오니까 단풍을 정말 정확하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
약 300m 시청 을지로 1가 방면 좌회전입니다.
여러분 어찌됐든 또 오늘 하루도 남은 시간 마무리 잘 하시고요.
약 300m 50km 신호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<laughs> TV로 보니까 더 생생해. <laughs> 나 지금 차 탔거든. 내가 차 탔으니까 짱아 너도 차 타라. 거기 안 보여. 이쪽으로 와, 이쪽으로. 짱이가 사랑한대. 꽃띠가 사랑한대, 짱이야. 꽃띠가 사랑한대요. 꽃띠. <laughs> 운전하는 중입니다. <laughs> 차 안에서도 마스크 꼭 끼는 우리는 모범적인 시민. <laughs> 치도요. 여긴 어딜까? 어우, 멀미 날라 그래. 어우, 나 저 높은 빌딩들만 보면, 어우, 내가 대신해가 대신 정권 보고 멀미 나겠네. 어우, 나 진짜 멀미 날 것 같아요. 어우, 나 진짜 이런 데 못 살아, 진짜. 어머, 꽃 봐라. 어머니 꽃 구경. 꽃 구경. 아우, 꽃 이쁘죠. 이쁘죠. 했는데 마른 게 보여. <laughs> 네.
네, 이쁜 거 좀 보여드리고
이렇게,
보여드릴게요, 언니.
갈게요. 들어오시는 분들 있으면 이 와중에 상담해 드릴 수 있습니다. 기도하러 올 때 꼭 전화하시는 분들이 있거든. 그분들은 대박 난 거예요. 사대문을 열러 와서 누구 한 사람 상담을 해주는 것은 참 좋은 일이라고 봅니다. 사대문 이불로 열고 다니기가 참 힘든 것 같습니다. JNK님 안녕하세요. 여기 서울이에요. 서울 구경하세요, JNK님. 미국이시라면서요. 여기 서울이에요. 지금 여기는 서울, 어디고 여기가?
서울시청 쪽이에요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네. 여기 네네 서울 구경하세요.
이어서 50km 신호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지금 이제 동서남북 중에 동남은 다 돌았고 이제 서쪽으로 가는 중입니다.
서문.
네, 서대문 쪽으로 가는 중이고 들어오셨으면 눈팅만 하지 마시고 오셔서 상담해 드릴 테니까 네, 궁금하신 거 있으면 댓글창에다가 사연을 적어 올려주시면 상담해 드리도록 할게요.
응,
예.
가시죠.
차 타고 옆에서 이렇게 방송을 하니까 직접 화면을 보고 이렇게 차 타고 가는 것보다 화면상 바라보면서 이야기를 하니까 내가 더 멀미 날라.
약 700m 시청 SC청 로터리 숭례문 방면 좌회전입니다.
아. 네네, 우리 식구들은 오면은 다 저 반갑게 맞아줍니다. 네. 그러니까 집에 이렇게 계실 때 심심해하지 마시고 요 방송 시간에 오셔서 같이 서로 이야기도 하시고 인사도 나누시고 먹는 거 있으면 같이 좀 이렇게 좀 쩝쩝거리면서 좀 같이 소화도 시켜주고 그랬으면 좋겠어요. 서울에 왔는데 연예인 구경을 못 해봤어요.
외국인.
외국인만 많이 봤어요.
잘난 외국인. <laughs> 잘 빠진?
아, 정말 외국인 잘 빠진 아주 핏이 끝내주는 외국인 구경만 하고 갑니다.
<laughs> 잘생긴?
아, 정말. 그리고 여러분 서울 사람 구제를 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서울 사람 구제를 너무 좋아해요.
아니라니까요.
아빠 없어요? <laughs> 아빠 없어요? 여기서 아빠 없어요 소리가 왜 나죠?
뭐야?
모릅니다. 어제 동묘 갔다가 구제 아주 끝내줘요. 서울에는 구제를 많이 팔아요.
약 300m 50km 신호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오빠요? 아, 오빠.
오빠?
여기는 외국 오빠만 있어요. <laughs> 한국 오빠 없어요. <laughs> 외국 오빠만 있어요. 외국 오빠만. 그래서 오늘은 그냥 우리 멋있는 장군님들만 보고 가기로. 동서남북 중앙을 지키고 있는 우리 멋있는 신장님들만 보고 가기로 했습니다.
네. 장남자 아이가. <laughs> 장군.
아, 서울까지 어쩐 일로 왔냐고요? 제인케인이 인사드리러 왔어요. 기도하러. 네, 기도 겸 인사 겸 그 시기 겸 왔죠. 겸겸겸 왔어요. 네, 이겸 저겸 그럴 겸 이렇게 해가지고 왔어요. 네, 그래도 요번에는 여의도를 잘 피해간다고 생각했어요.
왼쪽 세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.
여의도를 잘 피해가는구나. 요번에는 뭐 좀 이렇게 피해가는구나 했는데 또 선유도로 넘어갑니다. 서대문? 서대문. 지금은 여기 을지로네요.
지금 어차피 오후 시간에는 상담을 하러 들어오시는 분들이 안 계시고요. 여기 단풍 구경 예쁘죠? 하세요. 단풍 구경 예쁘게 하시고, 네, 봐도 멀미 나는 빌딩들도 구경하시고, 보기만 해도 멀미 나는 빌딩들 구경하세요. 부산 촌놈이 서울 올라와가지고, 아우, 서울 음식 맛있는 거요? 맛있디? 맛있는 게 없었던 것 같아요, 서울 음식.
먹방 아니었어.
뭐 음식 같은 음식을 못 받는 것 같아요.
부산이 원체 맛있다.
단풍 구경하세요. 어찌됐든 또 여러분 내일은 보름입니다. 보름 또 잘 맞이하고로 다 준비들 잘 하시고, 우리 여러분들도 가을이 가기 전에 짧은 시간에 단 한 30분이라도 1시간이라도 고개 돌려서 주위의 가을을 구경하시고 그러고 마음의 여유를 좀 두시고 가시면 좋겠습니다. 저거는 뭘까요? 건물에 리본을 돌려놨다.
롯데백화점.
아, 저거 건물에 붉은 리본 해놨는 게 저기 롯데백화점이래요.
저 유명한
운전은 최보살이 아니고 우리 꽃띠. 우리 봄이에요, 봄이. 네, 봄이. 꽃띠가 운전하고 있는 거예요. 우리 최보살 운전할 줄 몰라요. 최보살 운전할 줄 몰라. 아우, 어지러워. 아씨, 건물 볼라다. 아우, 어지러워.
롯데 디파트먼트.
그런 게로 뭐 그렇다니. 여튼 여러분, 지금 멀미하실까봐 제가 얼른 이제 꺼드릴게요. 꺼드리고, 네네. 여러분도 행복한 가을 보내세요. 여러분, 오늘 저녁은 제가 방송을 못 해요. 오늘 저녁 방송을 못 합니다. 저녁 방송은 못 하고 내일 네, 방송 3시 방송에 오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행복한 가을 되세요. 행복한 가을 되세요.
<laughs> 정신없는 거.
<laughs> 빠이빠이.